아, 영상 찍고 있는데 딸이 전화가 와가지고. 야, 리허설 했냐? 어? 야, 화장 좀 제대로 해야지. 어?
눈등이 안 보여?
야, 화장 잘하고 해야지.
자, 준비됐는지 확인되면 제가 시작을 알리는 멘트 하면 그럼 음악 들어가는 걸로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야, 옷 좀 반바지 입고 그렇게 입고 왔어? 야, 그게 뭐냐, 그게. 잘 갖춰 입고 와야지, 좀. 친구들은?
네, 자, 준비되었습니다. 자, 음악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야, 그늘로 와, 그늘로. 어, 친구들 앞에 있어. 벌써 했어요, 리허설? 몇 번째야?
세 번째.
세 번째라고?
펄 부분으로 또 한 명의 참가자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자, 조하연 네, 학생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제 딸입니다. 근데 이제 시작, 이제 시작하네요.
여러분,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어서 오세요.
제 딸이 시작하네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가운데로 자리해 주시고요. 자, 노래이기 때문에 마이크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죠? 그래서 마찬가지로 네, 본인 소개하고 어느 학교에 누군지 본인 소개 그리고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논여중 이 학년 조아연입니다.
네, 여러분 박수 좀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요.
우! 우!
어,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계시죠, 그죠? 네, 여러분 무대 서니까 많이 떨릴 텐데 지금 기분 좀 어때요?
날아갈 것 같습니다.
어, 긴장보다는 뭔가 이 무대를 즐길 수 있을 만큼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인가요?
네.
좋습니다. 무대는 그렇게 즐겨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.
역시 딸이다.
어, 오늘 그 날아가는 기분으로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?
이승기의 삭제라는 곡입니다.
어, 어, 지금, 아, 우리 군인 장병 여러분들 이제 연령대가 좀 있으시니까 <laughs> 이승기의 삭제를 또 딱 좋아할 만한 <laughs> 그런 느낌이죠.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승기의 삭제, 어, 사실 지금의 어떤 우리 청소년들이 알기는 좀 힘든 노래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예전의 그 감성과 지금의 감성은 좀 어떤지 비교해보면서 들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
떨지 마.
자, 조하연 어, 학생이 준비한 노래입니다. 이승기의 삭제, 여러분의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시죠.
떨면 안 돼. 떨지 마라. 안 떨기만 하면 돼.
헤어진 다음 날 네 목소리 없이 아침에 혼자 눈을 뜨게 된 거야.
잘하고 있어.
실감이 안 나. 전화기에 켜보니 네 사진은, 우리 둘 사진은 그대로 있는데, 여기 있는데 벌써 보고 싶은데 이제 지워야겠지.
오케이, 오케이.
모두 지워야겠지. 웃는 너의 사진을, 행복한 우리 사진을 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. 너의 사진이 점점 흐려져.
좋아, 좋아.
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 잔인하니야 너를 지우는 일.
있는데 웃고 있는데 사진 속
네가 웃고 있는데 그땐 행복했나봐. 그땐 몰랐었나봐. 우린 좋았었는데, 우린 좋았을 텐데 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. 너의 사진이 점점 흐려져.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 잔인하니야 너를 지우는 이제 눈 감고
어, 팔 부, 팔 부 넘어갔고.
또 지워. 어차피 우린 아닌 거잖아. 이제 눈 감고 또 지워. 마지막 사진 한 장뿐.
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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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질러.
마지막 너의 얼굴이 보여.
너무 아름다워요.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음에
한 번 더.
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잔인하지만은 널 지웠어.
오, 잘했어.
네, 자, 조한 학생이었습니다.
얘들아, 치킨 먹자!
아, 치킨 먹자. 그러니까 오늘 상금을 분명히 탈 수 있다. 네, 그럼 오늘 치킨 몇 마리까지 쏘는 겁니까? 한 마리. <laughs> 예, 좋습니다. 자, 아, 조아연 학생의 네, 보컬 네, 공연이었습니다. 자, 아, 인사할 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인사.
감사합니다.
네, 자, 자리를 함께 해주시죠.
잘했어.
좋은 결.